이번에 명절 연휴를 맞아가지고 제가 요거를 싹 제거하는 레이저를 해보려고 합니다. 참! 협찬 아니고요. 내돈내산입니다. 제가 평소에 다니는 피부과인데요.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
약간 따끈따끈한 느낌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도 이게 지금 마취가 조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마취가 풀리면은 조금 화끈한 거는 좀 느껴지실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제가 오늘 생얼로 나왔습니다. 정말 부끄부끄. 평소에 얼굴에 크고 진한 잡티들이 있어가지고 스트레스 좀 받고 있었거든요. 메이크업으로 가리려고 해도 잘 안 가려질 때도 있더라고요. 아, 정말 스트레스. 이번에 명절 연휴를 맞아가지고 제가 요거를 싹 제거하는 레이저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점도 여기 있는 것도 뺄 거예요. 점이 여기 있나? 레이저 시술을 하고 나면은 보통 딱지가 생기기도 하고 재생 테이프를 붙여야 되기도 해서 7일에서 10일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연휴를 앞두고 하게 됐어요. 저도 애프터가 기대가 됩니다. 참! 협찬 아니고요. 내돈내산입니다. 제가 평소에 다니는 피부과인데요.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 자, 이제 저는 병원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클렌징도 하고 연고 마취도 하고 그럴 거예요. 아, 여기 빨리 누워야지. 여기 진짜 따뜻하거든요. 아이, 좋아.
오늘 엑셀V 색소 레이저 진행 들어가서 클렌징하고 전체적으로 마취크림 좀 발라드릴게요.
네. 네. 엑셀V 하면 아파요?
그쵸, 좀 따끔따끔할 수 있죠. 네, 마취크림 바르고 진행이 들어가는 거라서 조금 받을만은 하실 거예요.
네. 네.
선크림까지 바르신 거죠?
네. 아플려나? 이렇게 마취크림 전체적으로 바르고 얼굴에 있는 거 전부 다 막 <laughs> 하는 건가? 보통 막 점 빼러 가도 난 한 3개만 빼려고 그랬는데 가면 막 20개, 30개씩 뽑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럴 것 같네요. 아, 얼굴 얼얼해요. 말할 때 입도 잘 안 움직이네.
이동하실게요.
네.
네, 이거 점은 나중에 CO2 하셔야 되고, 나머지 색소 이렇게 좀 진한 흑자들, 크기 큰 흑자도 있고, 여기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색소들이라 이런 것들은 조금 할 수 있고요, 엑셀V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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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약간 융기되어 있는 것들은 CO2를 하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마귀도 좀 있으시고, 점도 있고,
네. 여기 오토조토란 게 사막이에요, 저?
네, 오도토도란 거 다 사마귀예요.
오, 오, 네.
그거 다 빼셔야 돼요. 목에도 있으신가요? 목에도 사마귀가 있죠. 요거 편평 사마귀란 건데, 좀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이랬을 때
네. 네.
생길 수 있고, 바이러스가 원인이어서, 그리고 이거는 바이러스 원인이기 때문에 좀 번져요.
올라오는. 네.
그래서 빨리 제거하지 않으면은 이제 몸 아래쪽으로까지 번지거든요.
아, 네.
그래서 웬만하면 목까지는 좀 하시면 좋고, 오늘은 목은 연고 마취 안 하셔서 얼굴 쪽 하고 다음에 시간 되시면은 여기 목 쪽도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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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어갈게요.
네.
괜찮으세요?
네.
약간 따끈따끈한 느낌 있으실 거예요.
네.
이거는 크기가 커져가지고 여러 번 치료하셔야 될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지금 보면은 피부에 이렇게 피지가, 각질이나 피지가 이렇게 차서 비립종으로 있는 거 있어요.
네. 네.
이것도 이따가 CO2 할 때 같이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빼드릴게요.
어, 네. 저 아이크림만 바르면 그게 생겨요, 선생님.
아이크림이 약간 오일리한 것들이 좀 들어가 있어서 그래요.
음,
주름 때문에.
지금 바르는 건 뭐예요, 선생님?
겔이에요, 겔.
음,
조금 차갑게 하는 역할도 하고, 잘 피부에 밀착시키는 역할도 하고요.
네.
레이저가 정확하게 쏘기 위해서 피부에 잘 밀착을 해야 되거든요.
네. 음,
피부는 많진 않으시네요. 코 양쪽에 지금 원래 있던 색소보다 훨씬 진해졌죠.
네.
그리고 다른 부분도 약간 뿔그스름해졌는데 이런 것들이 색소가 먹은 거여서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딱지처럼 까맣게 될 거예요.
네. 네. 음, 네.
되게 좀 진하게.
네.
그런 것들이 한 열흘 정도 붙어 있어요, 피부에.
네.
이게 피부가 재생될 때까지 붙어 있는 거고, 그러다가 이제 세안하실 때 조금씩은 조심해서 세안하셔야 되는데, 이게 떨어지고 나서, 딱지가 떨어지고 나서 우리는 피부 재생 주기를 한 28일로 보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한 달 정도는 자외선 차단제를 두세 시간 간격으로 발라주시는 게 더 좋으세요. 네.
네네.
괜찮으세요?
네.
좀 깊게 있나 보다. 좀 아프시죠? 그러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막을 형성해서 그냥은 안 나와요. 짜면 안 나오는데 이렇게 비립종을 제거하면은 깨끗해져요. 여기는 이제 비립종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지금은 깎아내서 약간 홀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희가 재생 테이프를 붙여드릴 거예요.
네.
듀오덤이라는 그거 자체를 붙이고 있으면 안에서 재생도 잘 되고 이게 삼출물을 흡수를 해서 염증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재생 테이프는 한 일주일 정도는 매일 하루에 한 번씩 갈아주시면서 일주일 정도 붙이셔야 되시고 딱지 관리는 특별한 거 없고 세안하실 때 조심해서 세안하시는 거, 땀 흘리는 운동이나 사우나 이런 거 좀 피해 주셔야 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다 됐어요. 드디어. 저 얼굴에 뺄 게 엄청 많이 있었네요. 이렇게 많이 있는지 모르고 살았는데 이번에 하기 잘한 것 같아요.
크라이오라는 냉각기계 이용해서 좀 진정 관리 좀 해드릴 거고요.
아, 네. 지금 시원한 거 바르니까 얼굴 좀 화끈화끈한 감각이 좀 없어졌어요.
맞아요.
네.
그래도 이게 지금 마취가 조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마취가 풀리면은 조금 화끈한 거는 좀 느껴지실 거예요.
네.
정리하고 나오시면은 오늘 시술한 거에 있어서 주의사항 매니저님께서 한 번 더 말씀드릴 거고요.
네. 네. 저 이제 끝냈는데요. 약간 얼굴에 지금 마취가 풀리면서 조금 이제 통증이 막 올라 그래요. 네, 셀카도 보여주고. 머리가 막 이 터번도 오래 하고 있고 이래가지고 근데 정말 하고 나니까 색소가 좀 돋보이기도 <laughs> 하고 제가 지금 오늘 이 CO2 레이저로 제거한 게 엄청 많이 있네요. 한 50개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렇게 많은지 몰랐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관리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선크림도 막 두세 시간 간격으로 바르고 세수할 때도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아요.
2 레이저 진행하셨고 엑셀V 진행하셨.
네. 네. 네.
두 가지 다 크게 주의하실 사항은 없으신데 꼭 해주셔야 되는 게 선크림 잘 발라주시고 그리고 물 자주 드셔야 되시고 그리고 엑셀V 같은 경우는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딱지가 지금 올라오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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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이게 한 달 정도는 2시간에서 3시간에 한 번씩 선크림 꾸준히 발라주셔야 되시거든요.
네, 네.
그리고 웬만하면은 야외 활동을 한다 하시더라도 1시간 이내에 다시 실내에 들어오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네. 역시.
그리고 저희가 이거 챙겨드리기는 하는데 사실 이게 좀 모자르실 거예요.
네네.
이거 집에 듀오덤 있으시죠?
네. 아니면 약국에서 사면 되죠, 듀오덤.
그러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크게 주의하실 사항은 없으실 거예요. 오늘 그럼 결제랑은 좀 도와드릴게요.
네. 저 이제 시술 마치고 집에 가는데요. 명절 맞이 굉장히 큰일 한 것 같아요. 아, 여기 보이는 거 보니까 빨리 닦지 않고 이렇게 딱 마무리 됐으면 좋겠네요. 2주 후에 어떤 변화 보일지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